자, 이제 라운딩 나갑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우리 카트입니다. 오케이. <laughs> 다 찍고 있어. 응? 다 찍고 있어요. 오우, 잘 나와, 잘 나와.
Good.
오케이. 자, 오늘 파이팅 한번 하시죠.
네.
파이팅! 오케이. 아, 이제 시작합니다.
일단 저 IT 보고 치면 되지.
자, 주먹 한번 쥐고요. 시작하시죠. 아, 좋습니다.
선수 형님이 더 잘 치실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나는 지금 처음에 공이나 맞힐라나 몰랐어.
나는 지금 두 양반 하는 것만 지켜보면 돼. <laughs> 나는 뭐 저기 욕심 버리고 있는 사람이랑 아무 상관없어.
아니, 아니, 욕심 버리고 안 버리고 간에 잘 맞냐가 문제지.
잘 맞춰. 오, 나이스 샷. 야, 네가 처음부터 이렇게 치면 안 되는데.
오, 그렇죠.
샷, 샷, 샷.
나이스 샷. 아이고, 다 잘 치는데? 쳐도 돼?
하나.
형님, 이런 사람을 다크호스라고 하는 거야. <laughs>
높은 데서 낮아서 지금 우리가 내가 잘 친 거야.
저기 저 카트 좀 오라 그래.
아, 참.
자, 형님까지. 너 니 건 어디 있어? 야, 징그럽게 많이 나갔네. 저기 있는 거야? 야, 심각한데. 자, 형님 한번 잘 치시죠.
형님, 그 뭐 거리 잠깐만요. 머리 얼마 나가요?
지금 뭐 저기니까
근데 사람이 있어.
아니, 저 있어서.
한 140 뭐 그 정도 나갈 건데.
그럼 갈 텐데 저기까지.
예.
안 돼. 아, 좋아요. 아유, 여기까지밖에 안 왔네 난. 야, 엄청 왔네 얘는.
응.
투어 나갔다. 씨, 잘하면 투어 나갔어.
그렇게까지 안 되지. 그
야, 너 여기까지 날라온 거 봐. 200야드 넘게 날라왔어. 너 여기 200야드 날라왔어. 여기 450야드인데. 너 조금만 더 치면 저기 on 할 수 있어. 아, 드디어 작정을 했구나. 우드 잡았어.
이런 데 와서 한번 질러봐야지.
한번 하자. 그래. 이거 해가지고 저기 버디 한번 해라. 아, 근데 저 앞분들이 너무 느리다. 어휴, 혔어.
살았어, 살았어. 그럼 또 떨어졌어.
아, 좋다. 오늘 날씨도 좋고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흐리긴 하지만 괜찮아. 온그린 해봐요, 형님.
잘못하면 크고, 동그림이 아니라,
넘어갈 수도 있어, 형님. 살살 쳐야 돼. 좋다. 짧다. 아이고, 아까워라. 형님 뭘로 쳤어? 아, 9번 쳐야지.
아니요, 90m라.
그래요? 떴다. 잘 떴나?
짧아?
짧다. 아, 너무 센가? 세네. 오, 나이스. 오, 전 파는 하겠다.
나이스.
어우,
야,
이야.
이거 뭐예요? 버디요? 나 지금
몇 개 쳤어? 버디면
세 개, 네, 이게 3 on인 거 아니야?
그래요? 나 이건 5 on이야 이게.
3
한 번, 두 번.
폰.
아, four on. 이거 파다, 파. 야, 이거 <laughs> 눈감 땡감이네.
야! 어!
오.
봤어, 안 봤어? 형님, 보기야, 보기. 보기야, 보기.
멋있어, 멋있어.
보기했어! 보기! 참, 멋있다. 멋있어. 하늘도 멋있고.
Good shot.
야. 아, 형, 악성 스테이트인데?
아니, 저기, 초반은 이렇게 쳐. 라인을 넘어가는 순간 이제 개박살나. 좋습니다.
또 저기다. 가만있어 봐.
나이스!
아, 또 나가.
아이, 그래, 괜찮아. 내려왔어.
어이, 뭐요?
공은 찾겠다. 아유, 좋습니다. 잘 나왔어, 형님. 좋았어.
삑사리 났어.
이게 라이가 안 좋아서.
응, 안 좋아.
아이고.
쳤어.
어디요?
이렇게 앞으로 갔어요. 잘 쳤어요.
앞으로 갔어?
응.
아닌데요?
아니, 앞으로 갔어. 앞으로 갔지?
슬라이스만 주는데.
아니요, 똑바로 갔어. 그러니까 이게 슬라이스, 저기, 경사라. 잘 친 것 같아요.
이거 올려도 되겠다.
올려도 되겠어, 진짜.
<laughs> 형님 아까 그러다 삐꾸.
오, 좋았어. 조금 방향성은 그랬는데, 괜찮아. 좋았어. 나이스.
오호.
오케이, 잡아줘.
예.
오케이. 더블.
그렇지. 아이. 왜?
오케이. 좋았어.
이거 왜 그러지? 일어나서 그런가?
일어나서.
빨빨 쳐. 그냥 저걸로 칠게. 자, 자.
나인홀까지는 괜찮아.
너 뭐요?
잘 갔어, 그래도. 잘 갔어. 맞기는 둔탁스럽게 맞았는데 잘 갔어. 이렇게 생긴 홀입니다. 여기가 파4. 제 세 번째 홀. 좋았어. 잘 나갔어요. 홀.
오, 진짜.
두 번째 타도 잘 나갔습니다.
예.
찾았어?
못 찾았어요?
그럼 너 어디까지 갔어? 공 어디 있어?
아, 근데 거기다.
그래요. 아, 날씨 좋다 진짜 형님. 좋았어. 잘 나갔어, 잘 나갔어. 벙커요? 아이고야. 벙커요, 벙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너도 벙커야? 아니다. 벙커 아니다. 오케이. 박 사장 잘 좀 쳐와.
예. <laughs>
<laughs> 아니 그렇게 치면 되겠어? 어떻게 뭐 한 수 가르쳐줘?
아, 예. <laughs>
<laughs> 아이고, 나 이렇게 하다가 조금 후반전으로 가면 힘 빠져서 안 돼.
예.
그때는 이제 뒷땅 치고 난리도 아니야.
아,
항상 그랬어. 아, 그린 좋고. 야, 오늘 누가 비 온다고 그랬어?
그러게요.
아이고.
세다. 섰어, 섰어. 섰어, 잘 섰어.
오.
오케이. 아, 이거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더블 보기했어, 난. 자, 이제 네 번째 홀. 아이고. 여기가 파3인데 153이나 나온대. 153m. 그래서 나는 드라이버로 칠 거야.
뭐요?
쳤어.
Good shot. 어우, 존나 멀리. 뭐요, 뭐, 쳐서.
형님, 내 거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나왔죠?
어디?
거기, 오른쪽, 큰 나무 있는 데로.
아, 나무 있는 대로? 아, 그럼 잘했은 거야. 아니, 드라이버로 쳤는데도 그 정도 거리가.
네?
형님, 그 핀 쪽에 거의 갔지?
어디 갔어요?
응. 드라이버로 쳐.
이거 말이 돼? 드라이버 쳤어, 드라이버. 아니, 드라이버를 쳤는데도 저기밖에 안 가는 거야.
아니, 잠깐만요. <laughs> 이제 웃음기가 가라앉으려고 그래.
너 다시 한번 칠 거야?
예.
그래도 저 존나 멀어.
예?
앞으로 가긴 잘 갔는데도 거리가 153 더 되는 것 같다.
네.
아, 잘 맞았는데. Good shot. 아까 오른쪽으로.
네 번째 파3에서는 보기했어, 보기.
그전엔 더블 보기였다가. 아, 지금 이제 다섯 번째 홀로 갑니다. 형님, 이제 몸이 좀 풀리지? 어?
응?
몸이 좀 풀려.
몸이 풀리고 자시고.
파4 다섯 번째 홀. 자, 아저씨 몸이 좀 풀리시나요?
예.
아유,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 삼각대 다리가 부러져 가지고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걸 못 세워. 나이스 샷.
벙커다, 벙커. 반드시 가는데.
그니까 잘 맞았는데?
저기 벙커는 또 어려운 벙커네.
그니까 나이스 샷. 휘었어. 휘는데 좋아.
자네도 벙커 같다. 아니다, 벙커 앞에다. 앞에요.
<laughs> 형님 갤러리가 많습니다.
아, 그래? 미안해. 아, 휘었어. 볼대가리 맞았어. 아, 바보 바보. 저 형님은 벙커 들어가고 나는 공 잊어버리고 대가리 맞아서 또 이만큼 가고. 뱀샷 쳤어, 뱀샷. 나이스.
됐죠? Good.
여섯 번째 홀 파3입니다. 아, 또 잘 쳐봅시다.
아, 또 뭐요? 어? 아니요, 툭이요. 됐어, 이건 벙커다, 벙커.
Nice on. 박기사 어서 타. <laughs> 오, 이거 꽃 봐. 와, 이거 뭐지? 오, 이쁘다. 아, 이거 형님 이게 뭐지? 이게 불의 옥잠 꽃인가 보다. 와, 이쁘다.
아, 저기 살았네. 처음에 친 거.
어, 있어.
저기 근데
<laughs> 저기 형거 저거요? 그거 공.
주워와, 주워와. 저기 있어.
나는 형님 저기 에이프런에 딱 걸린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 그 공 주신 거야? 아, 지금, 아이고, 에이프런에 있어. 그냥 퍼터로 저 버디 하겠습니다. 퍼터로 치겠습니다.
아이고.
쎄, 쎄. 봐봐.
오.
봐봐. 찍혔어, 저거. 야, 파했어. 멋있는. <laughs> 아, 좋습니다. 파4 7번 홀 426야드. 아, 저 하얀 티에서 쳐야 되잖아요.
Good shot. 약간.
아, 왜 그래? 한 번 더. 나이스 샷.
Good shot.
야, 제일 잘 들어갔다. 야, 코스도 좋아.
고잘봉이다.
여기 진짜 오잘봉이다. 에이씨. 우리 태워주세요. 야, 씨, 니건 정말 큰가 있어. 무식하게. 왜 이렇게 많이 쳤어?
잠깐만.
서야 돼. 지금 10시 10시 8분.
예.
짧다.
아, 대가리 맞았다.
잘 칠 것 같지. 그러면 안 맞는 거야.
다 지켰습니다. <laughs>
아, 속상해. 잘 맞았는데 가나? 올라갔어?
아, 짧아.
아, 짧아. 몇 번을 치는 거야? 아, 또 방향 조절해. 떨어졌어.
솔립, 네, 나왔어요.
떨어졌어. 응. <laughs> 참 미치겠다. 에이, 이제 힘 빠졌다. 7번 홀에서 이미 아웃되는군, 나는. <laughs>
오, 예, 예.
아, 그 칩샷 그거, 아씨, 녹화 안 됐으면 어떡하지?
너 절로 가?
오케이, 오케이.